자, 이번 시간에 소학집주 387페이지 펼쳐봐 주시기 바랍니다. 보면 1일에 질병 이연을 하는 부분 있죠. 예, 그 부분 공부해 보겠습니다. 큰 글씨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1일에 질병이연을 장유 함최론이 선은 무의 보 신부언 1호선이 원 신부 유자 유손 계 덕여 신부의 효경하노니 즉 최지문이 안덕 불창대 호지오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얘기는 조금 한번 좀 어떤 얘기에서 나왔고 그 앞에 14번에 보면은 최산남이 있어요. 최산남. 최산남의 정조 할머니, 정조모. 정조모가 누굴까 하면은 정조모가 이렇게 하면 장손부인이에요. 장손부인. 정조모, 장손부인. 정조모. 또 최산남의 정조모는 또 조모. 조모는 당부인. 장손 부인이 며느리가 당부인이죠. 정조모 밑에 조모니까, 그죠? 당부인이죠. 근데 이 이제 최산남의 할머니가 정조모 장손 부인이 이제 살아 계실 적에 어떻게 나면은 이 언제 보고 쭉 따라 보면은 며느리 당부인이 시어머니인 장손 부인 자기 젖을 먹였대. 먹여가지고 이렇게 섬겼답니다. 그래서 이런 아주 훌륭한 그런 이제 그 조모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얘기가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는 일일, 일일이라는 건 하루는 이제 어느 날 또는 하루는 질병, 이건 이제 복합 동사로서 병이 나다. 누가 병이 났냐면은 이 장손 부인이, 장손, 증조모, 장손 부인이 병이 나서, 그 다음에 병이 나니까 병이 나서 장, 유, 그 다음 함, 그 다음 최, 최하고 최. 장은 어른, 그 다음에 이거는 장은 어른, 이건 아이, 유는 아이죠. 그래서 장, 여유의, 장 and 유의, 어른과 아이들, 복수를 해야 되죠. 아이들이 함 하는 거는 모두, 최 하는 건 모이다. 어른과 아이들이 모두 모였다. 하루는 이 장손 부인이 병이 나서 장손 부인이 생략되는 거예요. 장손 부인이 병이 나서 어른과 아이들이 모두 모였다. 모이니까 이제 장손 부인 선언했다. 누가 선언해? 장손 부인이 이제 모이니까 선언했어요. 뭐라 선언하면은 무의, 무의 이거는 뭐뭐 할 수 없다죠. 그 다음 보, 이거는 이제 은혜 같은 걸 갚다, 갚을 수 없다. 그 다음에 신부, 신부은 이랬어요. 신부의 지, 신부의, 이거는 이제 은혜죠, 은혜. 은혜를 갚을 수 없다. 이 신부는 누굴 얘기를 할까, 신부는? 자기한테 세상을 놓은 며느리, 당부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 산남의 입장에서 할머니죠. 그래서 당부인의 은혜를 잊을 수 없다 라고 이제 하면서 또 계속 나갑니다. 선언한 내용이 나와요. 선언하다 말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 강체로 썼어요. 바라다, 원한다, 뭐라 하면 신부. 이 신부는 당부인을 얘기하는 거죠. 당부인. 자기 며느리, 신부, 유자. 그 다음에 유손. 유자, 유손. 유는 있다. 그죠? 그 다음에 자는 요건 이제 뭐 아들도 되고 자식도 되고, 아들이 있고 또 손자가 있다. 이거 다른 말로 후손이 있다 이 말이죠. 후손이 있다. 이 당 부인이 후손이 있어서 그 다음에 개 모두는 누구는 이 후손들이죠. 덕, 여, 신부, 지효경. 덕은 뭐 할 수 있다. 뒤에 이제 동사가 나오면은 뭐 할 수도 있다. 이때 여는 동사에 이르다, 미치 이르다. 신부의 효경, 효와 공경. 이 신부는 당부인이죠. 그죠? 자기 며느리. 이 당부인. 효와 경에 모두 이룰 수 있기를 바란다. 자, 며느리 당부인의 에게 해가지고 당부인에게, 여기 에게 또는 당부인이 하는 후치사로서 지가 보통 생겼다 그랬죠. 유 같은 수동사가 나왔을 적에는. 자, 며느리 당부인에게 후손이 있어서 이 후손들이 모두 당부인, 며느리 당부인의 효성과 효도와 공경에 이르기, 공경에 의한 생략했죠. 공경에 이룰 수 있기를 바란다. 바란다 하고 이제 선언을 했어요. 그 다음 적. 이제 적 하면 이제 앞에 거 받아 할 적에 뭐 뭐 하면 이러니까 그러면 또 이러면 그러면 최지문.
요건 이제, 요거는 이제 요 문은 요때 집안이에요. 집안 문자예요. 최의문은 요 최씨죠. 그죠? 최씨. 최산문, 최산남, 최씨의 집안. 그 다음 안. 요거는 어찌 뭐뭐냐 하는, 어찌 뭐뭐겠는가 하는, 이게 반의문에 쓰이는 의문부사죠. 의문부사. 덕 하면은 뒤에 이제 동사가 나오면은 뭐뭐 할 수, 어찌 뭐뭐 할 수 있겠는가. 불이 있으면 어찌 뭐뭐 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그죠? 불, 그 다음에 창대. 창대. 창대는, 창은 이 번창하다 창자죠. 번창하다 창. 번창하고 크다. 창대 이러면 우리 번창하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불이 있으면 번창하지 않을 수, 번창하지 않다 해서 덕이 있으니까 번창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호는 이 이제 의문부사가 쓰인, 의문문에 쓰인 종결사죠. 반의문에 쓰였으니까 반의문에 쓰인 반어 종결사고, 의문문에 쓰인 의문 종결사죠. 이랬을 적에 이 의문부사 또는 의문 대명사 또는 또 의문 형용사 이런 것이 들어간 반의문에서 또는 의문문에서는 그 끝에, 문장 끝에 붙이는 종결사, 반의문에 쓰이면 반어 종결사, 의문문에 쓰이면 의문 종결사, 의문 종결사를 써도 되고 쓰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얘는 자기가 쓰고 싶어서 썼어요. 썼는데 반어 종결사나 의문 종결사나 호외에도 몇 가지 더 있죠. 그죠? 그 중에 자기 쓰고 싶은 거 호를 썼습니다. 그러면 최씨의 집안이, 최씨 집안에 어찌 번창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지폐 보겠습니다. 지폐 보면은 질, 적은 것이 읽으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질심왈병. 질, 이건 병이에요. 병. 이건 심하다.
뭐뭐라고 하다, 뒤에 거라고 하다, 병이라고 한다. 병이 심한 것을 목적어니까 명사형 심한 것을 병이라고 한다. 또는 RAB 해가지고 A를 B라고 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때는 A가 도치가 된 것이죠. 질심한, 병이 심한 것 하는 도치가 된 거고, 또 그냥 이다. 지정사로서 이다. 병이 심한 것이 병이다. 질이 심한 것이 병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뭐 질이나 병이나 같은 건데 아마 질이 좀 약한 모양이죠. 아픈 것 중에서도. 그 다음에 이제 자식들이 어른과 아이들이 모였대요. 그래서 모두 함세 일어나서 이게 보면 함세 모두 모였다. 모두 함세. 쇠하고 이러는데 이거는 모이다, 모으다. 타동사 모이다. 이건 우리 이런 자가 있어요. 취. 취 이것도 맹 모이다, 모으다 같은 뜻이에요. 이 뜻이다. 이거. 취야. 야는 서술형 종결사. 판단, 결정, 단정을 나타내는 어기죠. 종결사죠. 그 다음에 이제 장손 부인이 인몰에, 장손 부인이 누구예요? 세산남의 정조 할머니죠. 그죠? 장손 부인이, 그 다음에 인몰, 임몰, 몰 죽다 이제 그럼. 임몰하는 건 이건 임종, 임종할 때, 그래서 이제 임종하다 그러죠. 장손 부인이 임종할 때에 칭, 요 칭은 칭찬하다, 칭찬하다. 찬자를 우리 국어사전에서는 말씀언이 붙고 이 찬자를 써요. 중국어사전은 말씀언이 없는 오른쪽 것만 씁니다. 요거는 이제 간체가 이렇게 되죠. 칭찬했다. 기, 자부.
자부지효, 자부의 자부, 며느리죠. 아들의 부인과 며느리, 며느리의 효. 이게 누구지요? 그 당부인이죠, 그죠? 당부인. 그의 자부의, 오늘 뭐 그의 이래도 돼. 그 해도 되고, 그의 며느리 당부인. 이때 자부는 이제 며느리 당부인이니까 그래서 며느리 당부인의 효도를, 효성을 칭찬했다. 또 돌아가실 때 이걸 또 칭찬하고 또 원했어요. 바랬습니다. 원. 바랬습니다. 후자손. 뒤에 자손들이 개, 그 다음에 그 사지 이랬어요. 자, 바랬다. 임종할지 바랬다. 이때 후자손, 후의 자손들하고 복수를 해줘야 되죠. 그죠? 후의 자손들이 개 모두, 요거는 그거면 때 뭐뭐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조동사입니다. 요건 사는 닮다. 그를 닮을 수 있기를 바랬다. 그는 누구죠? 그를. 그는 자기 며느리 당부인이죠. 그런데 이렇게 이제 바랬으니까 그러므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므로가 생략돼 있고, 표, 그 다음에 이제 석자입니다. 석. 세금 변에 석자예요. 주다. 그 다음에 류. 류하는 거는 같은 것, 같은 부류, 같은 것. 자, 이게 주다 하는 거 수여동사예요. 우리가 한문의 문장의 5가지 형식 중에서 제4형식이 보면 어떻게 수여동사를 쓰는 거죠. 수여동사. 설명도 수여동사를 쓰는 거죠. 수여동사 중에 하나가 석이에요. 석. 그러면 수여동사를 먼저 쓰고 첫 번째는 수여동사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목적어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객어, 뭐뭐에게, 객어를 씁니다. 뭐뭐에게 하는 뜻이 들어가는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그럼 수여동사는 석이니까 우선 석을 한번 써볼까요? 석. 목적어는 뭘 줬어요? 같은 것을 줘요. 류죠. 류. 효자입니다. 이 자자가 빠졌네요. 그 다음에 객어가 뭐 효자에게 한 거. 이게 효자. 이때는 어를 써요. 어 효자 이렇게. 이렇게 써요. 두 번째 이제 표현하는 방법이 이제 수여 동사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객어를 씁니다. 객어를 쓰고 목적어를 써요. 요 목적어 객어 순서가 바뀌는 거죠. 그래서 적에는 석을 쓰고 그 다음에 객어를 쓰는데 어효자에서 어를 안 씁니다. 전치사 안 쓰고 그냥 효자를 써요. 이렇게 효자. 목적어는 류지죠. 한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제 요 위에서 보면은 석유 어효자에서 이제 이거 객을 앞으로 도치를 하는 거예요. 도치. 도치를 하면 어떻게? 어 효자. 그 다음에 석유 이렇게 돼요. 이렇게 또 도치가 돼요. 그 다음에 또 밑에 것으로 이 효자를 도치하면 어가 생략되어 있죠. 그 생략된 그대로 가요. 그냥 효자예요. 효자, 석유. 지금 뭐죠? 이렇게 하면 효자, 석유 이랬지, 그죠? 여기서 효자, 석유. 요거 뭐면 효자에게 말이고, 그래서 효자에게, 에게란 것이 여기 에게라는 것이 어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죠? 어가 효자에게 같은 것을 준다. 이 같은 것이라는 건 분명히 효자죠, 효자. 효자에게 효자를 준다, 이거죠. 효자에게 효자를 주면, 요건 이제 설명이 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효자에게 효자를 주면 기족속, 족속, 그 다음에 릉성, 이건 이제 융이에요, 원래. 두 번부터 융갑니다. 융. 자, 족속은 한 문중에 같은 문중에 같은 핏줄 이어받은 사람 족속이죠. 같은 문중에. 그래서 우리 결의붙이란 말을 씁니다. 결의붙이. 한 문중에 결의붙이. 한 핏줄 이어받은 사람 결의붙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족속이 이게 주어예요, 주어. 그 다음 이건 융성하다. 융성하다는 융성하다 말이고 번창하다는 말이에요. 번창하다. 우리 창대하다 할 때 그 마찬가지죠. 번창하다. 이게 설명을 해요. 그 족속이 그 문중의 결의붙이들이 융성하다. 그 다음 뒤에 보면은 가지. 야 일어났지. 알 수 있다. 지 알 수 있다. 뭐를? 요거를 앞에 있는 거, 요거를 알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걸 제가 별 표시하는데 이게 목적어가 여기에 있습니다. 목적어가 도치가 됐어요. 근데 이거 보면은 주어 설명으로 돼 있잖아요. 이런 걸 절이라 그러죠. 그죠? 목적으로 써 있는데 절이에요. 그래 목적 절이라 그러죠. 그죠? 그래서 여기 목적어 도치된 거예요. 별 표시 지 다음에 있어야 될 것이. 예, 안다 하는 것에 타동사 뒤에 있을 것이 앞으로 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그러면 이렇게 하면 그 족속이 융성함을 알 수 있다. 야는 마지막 야는 서술형 문장에 쓰인 판단, 결정, 단정 의견을 주는 종속사죠. 자, 이렇게 가지고 일일에 하고 나오는 문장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